바람이 많이 불어서 산불이 안 잡힌다고 하는데 참 걱정입니다. 이럴 때는 바람이 좀 안 불었으면 좋겠는데 그만해 이 새끼들아! 안녕하세요, 코스모스캠핑입니다. 코스모스캠핑은 캠핑카 제작회사입니다. 하지만 왜 수리 서비스는 안 하냐고 동네 주민들의 원성이 하도 자자해가지고요, 수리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소리 지른 거 아니고요, 세게 부는 바람한테 소리 지른 겁니다. 그래서 그런가 좀 잦아든 것 같기도 하고요. 오늘은 모듈형 욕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모듈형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그냥 제가 붙인 이름이고요. 다들 아시다시피 코스모스 캠핑은 커스터마이징 전문 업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욕실의 위치 혹은 뭐 안의 구조 이런 것들이 다 원하시는 게 다르다 보니까 제가 그 대응 방식을 고안해낸 내용입니다. 보시다시피 욕실에 들어가는 각 격벽을 부품 형태로 만들어낸 다음에 그걸 차 안에 가지고 가서 install하는 형태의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이것은 이제 차 안에 욕실을 꾸미는 것과 아니면 만들어서 부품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작업하는 거랑 대동소이한 결과를 만들어내지만 장단점이 있습니다. 우선 모듈형 욕실의 장점은 작업자가 매우 편하게 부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뭐 이렇게 좀 구부려서 보거나 뭐 이렇게 엎드려서 뭘 작업하거나 그런 일이 절대 없고 그냥 작업대 위에서 항상 작업을 하면 됩니다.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저도 모듈형 욕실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. 그것이 이제 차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르고 같은 모델의 차더라도 형태나 모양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울러서 모듈형 욕실을 만들면 꽤나 정교한 작업, 직각 작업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차가 기울어진 것들을 밖에서 미리 예측을 해서 미리미리 커팅을 하고 준비를 하는 과정이 조금은 시간이 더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마지막 마무리를 할 때는 직각이나 모든 것이 참 균형이 잘 맞는다는 느낌을 받습니다. 대부분 모듈형 욕실에는 붙박이형 변기와 이동식 변기 두 개가 혼용이 되는데요. 뭐 어떤 분들은 붙박이 형태의 변기를 사용을 하면 차가 아무래도 감가상각이 많이 된다고 또 좋아하지 않는 분도 계시고, 또 어떤 분들은 아유 변기를 어떻게 들고 다녀 이제 뭐 <laughs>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계셔서 두 가지 다 장단점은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개인적으로 변기가 꼭 붙어 있어야 되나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. 청소를 하거나 소독을 할 때 아무래도 용이한 것은 이동식 변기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현재 코스모스 캠핑에서는 차 안에 고정식으로 작업을 하는 욕실 두 개를 만들어야 되고요.
그리고 모듈형으로 욕실을 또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 좀 있는데요. 시간 날 때마다 부품 형태로 만들어 놨다가 그것을 즉석에서 바로바로 인스톨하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. 참 깨끗하고 각도도 잘 나오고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동안 이런 모듈형 욕실을 고안해 내느라고 머리를 좀 썼습니다. 저는 언제 어디서든지 화장실이 참 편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런데 제가 캠핑카를 만들고 있지만 제 키가 좀 커서 그런지 캠핑카 내부의 화장실은 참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. 항상 머리라든가 무릎이라든가 배라든가 <laughs> 꼭 어딘가 닿더라고요. 하지만 이렇게 용적이 크게 나오는 대형 버스에서는 나름대로 쾌적한 화장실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깜깜하군요. 욕실 바닥을 작업할 때도 이런 배수구 트랩을 써야지, 그 <laughs> 너무 전문 용어인데요. 슬라가 딱 맞으면서 물이 고이지 않습니다. 저는 사실 고백하는 건 아니지만 이 십 년 동안 캠핑카 제작회사 운영을 하고 작업을 하면서 물에 관계된 작업이 제일 어렵더라고요. 지금 해도 참 난처하긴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다고 뭐 그동안 이렇게 막 물이 차서 절벅절벅하거나 그런 경우를 만들진 않았지만 참 난처하긴 마찬가지입니다. 어서 빨리 산불이 진화돼서 더 이상 피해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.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 흡연하시는 분들 담배꽁초 바닥에 버리시면 큰일 납니다. 그 불씨가 날아가서 산불이 일어날 확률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. 꼭 조심해서 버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저와 같이 모듈형 욕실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코스모스 캠핑이었습니다.